언젠가 어머니가 내게 그런 말씀을 하셨다. 고구마는 애기랑 똑같다고. 그 무렵 나는 3개월에 한 번씩 어머니와 도로 위에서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내가 운전하는 차에 탈 때면 어머니는 뒷좌석에 몸을 기대시곤 태영아 하고 한 번씩 나를 부르셨다. 태영아, 내 어머니. 고구마는 애기랑 똑같다. 베란다에 두면 얼어. 어머니는 잔꽃이 프린트된 아사면 손수건을 사시사철 목에 두르고 계셨고 여름에도 늘 무릎 담요를 챙기셨다. 말을 하는 것과 눈을 뜨는 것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게 힘에 부친다는 듯 차에 앉아 내게 말을 건넬 땐 대개 눈을 감고 계셨던 걸로 기억한다. 차 안에서는 갓 다진 마늘 냄새와 마른 흙 냄새가 났다. 어머니는 내가 갈 때마다 마늘을 곱게 다져놓고 나를 기다리셨다. 어머니와 만나는 달이면 덕분에 나는 마늘 풍미를 만끽할 수 있는 요리를 몇 번씩이나 해먹을 수 있었다. 버터를 녹여 갈릭 소스를 만들어 두고는 밥도 볶아 먹고 식빵도 구워 먹었다. 비가 오면 닭날개에 마늘을 입혀 튀겨 먹었고 꽃이 피기 시작하면 활새우를 사 마늘과 함께 쪄 먹었다. 어머니의 마늘은 이상하리만치 향기로웠다. 올리브유에 마늘을 볶아 향을 낼 때면 그 짧고도 아찔한 순간을 붙잡고 싶어서 나는 거의 슬픔을 느끼기까지 했다. 3개월 후엔 어머니가 마늘을 또 다져주실 것을 알았지만 그래도 나는 매번 마늘을 덜어내 얼음 트레이에 채워놓고는 냉동실에 얼려두었다. 내 냉동실엔 향과 즙을 머금은 마늘 큐브가 한가득이었다. 차에 마늘과 함께 햇고구마가 실리는 건 늦가을이나 초겨울쯤이었다. 고구마가 상자째 생긴다는 건 곧 겨울이 온다는 뜻이었다. 길고도 긴 겨울. 애기를 베란다에 두면 얼어버리는 그런 겨울 말이다. 어머니께 그 말을 들은 이후로 나는 고구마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했던 지난날의 죄책감을 느꼈다. 이제 그러지 않아. 절대로 고구마를 추운 데 두지 않는다. 고구마는 추운 데 있으면 썩어버린다. 그 뒤로 나는 고구마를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 같이 두었다. 굵은 흙만 털어내고는 현관 옆이나 거실 한쪽에 서너 개씩 눕혀두었다. 습기가 차진 않는지 시시때때로 들춰보고 맞닿은 곳이 썩지 않도록 간격을 조정해 주었다. 외출했다 돌아오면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올 지경이었다. 우리 애기들 잘 있었어? <laughs> 와우. 섬세하여라.